아, 징그러워.
바닥에 막 지네들이 있어.
얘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해.
어, 이호찬이 더 무서워. 손잡아, 이호찬 손잡아.
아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풍뎅이는 있나?
어, 우와, 풍뎅이다.
어, 풍뎅이다. 풍뎅아.
아빠 손 잡아주세요. 우리 잊어먹으면 안 되잖아. 서로 손, 놓, 손 놓치면 안 되지. 이리 들어오세요. 여기 체온 측정하래. 아빠도.
진짜야, 아빠 이거?
어, 진짜야.
이거 살아있는 거야? 근데 왜 안 움직여?
진, 효빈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새똥구리. 나방 같아.
나 나 맞아요.
어, 이거 사슴벌레래, 사슴벌레.
마.
이호찬 열심히 저기서 보고 있네. 이거 보러 갈까?
이게 뭐야?
봐봐. 어, 화석이야, 화석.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나비, 나비 모양으로.
이거 나비 화석이야. 아주 옛날.
진짜 다른 데로.
괜찮아, 가자, 우리.
뭐야, 사람이야?
어, 사람 두개골이야. 어, 진짜 뼈는 아니지. 효찬이가 이가 2위 이거 네 개가 없어가지고 요 네 개 이빨 새로 만들어서 넣은 거잖아, 효찬이.
어, 해구리네. 아, 사람 이거 대머리 빡빡이.
음.
네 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봐봐! 아빠다. 보여?
어, 보여. 그 카메라로 여기 이걸로도 볼 수 있어. 이거 막 움직이면 이것도 이렇게 움직이지?
만지거나 아니면 되도록이면 안 만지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거 뭐야? 뭐야, 전갈.
이 친구는 지금 몇 살이에요?
뭐?
아빠, 효찬이 다른 데로 갔어.
아, 그래? 효찬, 손 잡아주세요.
여기!
사슴벌레. 그래. 사슴벌레 밟고서 가요.
이건 뭐야?
손전등 갖고 와야 된대.
봤어, 이거 유라 누나가 온 것 같아.
우와.
어, 이거 뭐야?
그거 천산갑이래, 천산갑.
나 이거 봤어.
오소리.
아, 징그러워!
바닥에 막 지네들이 있어.
얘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해.
어, 이호찬이 더 무서워. 가자.
만질 수 있는 거야?
어.
우와, 만져. 나 괜찮아.
느낌이 어떤지 한번 봐봐봐. 어, 어떤가. 아빠 무서워서 못 만지겠다. 얘는 얼굴에다 뭐 이렇게 묻혔지? 너 만질 수 있어? 아빠는 못 만져.
얘 도망치잖아, 도망쳐.
얘네들 모래에 들어가는 걸 좋아하나 봐. 와.
예,
유호찬이 만질 수 있겠어? 여기 있는데?
이거 딱.
무섭지 너? <laughs> 나도 무서워. 한번 만져봐봐 이렇게. 너 만져봤어 이거 이거? 야 이거 진짜 왕사슴벌레다 진짜 크다 이거.
어, 얘가 진짜 왕인가 봐. 얘 때려주자.
아 왕인데 왜 때려줘? <laughs> 사슴벌레가 효찬이한테 가고 있다.
음.
이거 봐봐. 엄청 커.
움직여?
움직이는 건데 가만히 있어 얘네들 지금.
어, 진짜 움직인다.
움직여? 얘 봐봐. 어 장수풍뎅이 유충이래. 여기 mealworm이래 mealworm. 우와 이거.
다른 곤충들도 있는데?
어 다른 곤충들도 있어?
아빠 이거 말벌인 말벌레 이런 곳에서 사면 안 되는데.
어.
여기 친구는 혓바닥이 파란 색깔인 도마뱀이에요.
와. 응.
메롱? 아, 봤어요, 혓바닥? 아저씨, 아저씨,
혓바닥에
야야, 에이, 아야, 나야,
아저씨.
혓바닥 봤어?
이렇게 봤죠, 혓바닥? 혓바닥이 파란 색깔이어서 푸른 혀 도마뱀이라고 부릅니다.
여야.
이거 뭐야? 이건 저건가 봐. 카멜레온. 색깔 변하는 거.
색깔이 안 변해?
이거?
아, 저거 변했다.
어, 저기 있지. 보이지?
아, 저게 진짜 뱀 맞아. 뱀 균- 곤충 아니야?
뱀은 곤충과 파충류.
어, 저거 저거 뭐야? 아, 저거 또 뭐야?
이건 뭐야? 오, 이거 엄청 크다, 이건.
이거 이름이 거미집 파이톤.
어, 이거는 reticulated python이래.
아, 너 워터 모니.
Water monitor. 저 물속에도 있어, 얘. 한 마리.
어, 물속에서 죽는 거 아니야?
저기서 보이니? 물속에 있는 것도?
원하니 원하니.
안아줘. 아유. 안아줘. 뭐가 있어, 거기? 유빈, 배고파? 유빈아, 아빠 신발 좀 밟지 마. 아빠 신발 왜 밟고 있지?